어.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력 십팔 년차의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볼까요? 어, 이월 일일 음, 오늘 아침에 우리가 화이팅 하자고 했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느바 여골킬 했대. 이야, 씨부레. 어. 느바 오늘 아침에 여골킬, 어, 여골킬도 간만이다 이것도.
뽕뿌리님 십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그 와중에 그래 한번 돌아보면 황당한 경기가 좀 두 경기가 있었다. 음. 인디애나 그 다음에 벼룩 경기. 사실상 올랜도 경기는 그냥 분석이 잘못된 거고, 그 다음에 클불은 또 클불을 했고, 와, 인디애나 경기는 우리가 일 쿼터, 이 쿼터, 삼 쿼터까지 보면서 삼 쿼터까지 보면서 나는 이 경기 역전할 거라는 생각은 진짜 일 퍼센트도 안 했을걸. 경기 보-, 봤던 사람들은. 어, 그냥 나중에 이제 스코어만 본 사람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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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 뭐지? 이렇게 해, 하겠지만, 경기를 우리가 오전부터 다 봤잖아. 그죠? 일 퍼센트도 생각 안 했는데, 이거, 와. 그게 분명히 이제 경기를 돌아보게 되면 감독의 차이가 좀 심했다. 어. 결국 우리 이 빡빡이 인간은 작탐 한번 안 끊고 계속 지켜봤지. 반대로 우리 리버스 감독은 결국 막판에 뭡니까? 결국 막판에 뭐였노? 타이블하고 타이블하고 시몬스 이 조합하면서 수비로서 그냥 조졌잖아. 그죠? 어. 그리고 벼룩 경기는 또 뭐야 이거? 막판에 이거 어제 아래 <laughs> 어제 아래 막판에 어제 아래 릴라드 타입 그게 또 빙의 됐죠. 와, 나는 잠깐 그거를 못 봤단 말이야. 근데 해리스 이 인간이 그거를 그 빨리 던지 빨리 우리가 이제 차분하게 인바운드 패스하고 그냥 삑! 아, 그, 그냥 거북이가 미친 것도 사실이긴 한데 그냥 차분하게 패스해주고 듀란트 잡아가지고, 어, 듀란트가 미치는 건 이제 워낙 이제 듀란트만 만났다 하면 거북이가 앙심이 있기 때문에 그걸 잘한 거는 그래 있다 치자. 음. 근데 이제 그 패스 하나만 잘했으면 그냥 파작하고 끝날 게임인데 결국 판타스틱 했다 오늘 느바가. 음. 이제 이월 달도 심상치 않다는 부분들을 알려주는 또 서막이지 않을까. 어. 참. 음.
자, 그래서 이 오후 경기가 이제 방장이 전체적으로 오늘 결장자 이슈들이 좀 많다 보니까 거북이랑 듀란트가 뭐가 있나요? 그 스토리상이 있지. 예전에 오클에 뛰, 같이 뛰었을 때 이제 듀란트가 음, 간단하게만 이야기를 하자면 이 듀란트가 그 플레이오프 때 플레이오프 때 그 당시 때 서부룩이 잘했거든요.
구리구리랑랑님 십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음. 아니 라박이 지금 잘 모르면 좀 가만히 있어라 임마. 니 잘 모르잖아. 느바 스토리라든지 역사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 좀 가만히 있어라. 간단히 설명해 주잖아. 그 플레이오프 당시 때 오클 시절 때 듀란트 그 다음에 서부룩 요렇게 있을 때 그 플옵 당시 때 골스랑 만났을 때, 음? 골스랑 만났을 때 그때 서부룩이 진짜 잘했거든. 근데 그 당시 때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 당시 때 서부룩이 진짜 잘했는데 그 당시 때 듀란트가 그 시, 그 플레이오프 때 똥을 쌌단 말이야. 어 근데 황당하게 황당하게 그 다음 시즌 때 어떻게 해버렸노? 그 골스로 가버렸잖아. 그러면서 이제 서부룩이 빡쳐가지고 뭐였습니까? 트위터라든지 인터뷰라든지 요런 데 있어 요런 데다가 이제 겁쟁이라고 하고 또 뭐 하고 막 그런 이제 서로 간에 그런 게 있었지.
히읗그덤이유번님 십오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음. 근데 이제 시간이 좀 많이 흘렀잖아. 그런데도 이 서부룩이 인터뷰적인 부분들에서는 막 그렇게 했는데 아직 앙심이 좀 있긴 있나 보네. 음. 자, 됐고 그런 스토리적인 부분들도 있고. 음. 첫 번째 경기 디비하고 케이티 경기부터 가봅시다. 자, 이거 이 경기도 좀 이슈가 하나 있죠. 어떤 거? 이 김종규, 어, 김종규 결장할 수도 아니면 오늘 출전 시간이 제한이 있을 수도, 어, 요런 이슈도 있고요. 어. <laughs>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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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자, 어디서 형 저 족밥 아닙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영화 대사 같다. 어. 이런 이슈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디비의 김종규가 지난 경기 마지막 사 쿼터 때 그 다리 때문에 빠졌다가 오늘 이슈가 있는데 일단 요거는 이제 놔둬놓고 이야기를 해보자고. 음. 자, 디비, 케이티. 올 시즌 이 맞대결 이야기를 하자면 어, 케이티가 케이티가 디비를 만났을 때 디비를 만났을 때 디비를 만났을 때 국내 자원들이 이 디비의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수월하게 경기를 했던 것도 사실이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브라운하고 메이튼 요렇게 경기를 했을 때도 브라운이가 경기를 잘 풀어내줬죠. 용병 싸움에서도 메이튼하고 매치업을 했을 때도 경기를 잘한 것도 사실입니다. 음, 그러면 최근에 디비를 보게 되면 결국 뭡니까?
달라지긴 달라졌어요. 어떤 부분에 있어서 경기 일 쿼터부터의 플랜, 경기하는 플랜은 달라지긴 달라졌어. 그죠? 음. 근데 이제 경기를 하면 하면 할수록 디비의 약점적인 부분들, 결국 우리 벨루님도 이야기를 하시네. 뭐 전체적인 팀의 조직력이 전혀 없다는 거야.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기도 이제 엘지처럼 그날 야투가 터져버리게 되면 경기력이 올라가게 되고, 야투가 안 터지면 기본적으로 수비적인 부분에는 계속 문제가 있는 팀이 디비라는 거죠. 어. 반대로 이 케이티 같은 경우에도 결국 좀 흐름이 안 좋았던 부분들이 분명하게 있었죠. 연패를 타면서. 음. 근데 지난 경기 이제 스크전에서 그 안 좋았던 부분들이 일 쿼터, 이 쿼터까지는 그 흐름이 계속 이어져 왔는데, 결국 삼 쿼터부터는 음, 케이티의 농구가 삼 쿼터, 사 쿼터 펼쳐졌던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올 시즌 이 케이티가 특징이 좀 하나 있죠. 어떤 특징? 원래 케이티라는 팀이 최근 몇 년 동안 몇 년 동안 홈에서는 경기력이 확실히 좋았던 이 케이티가 올 시즌은 또 희한하게도 이게 또 이제 코로나 이슈가 좀 있겠죠.
하쿠나마쿠타님 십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음, 홈에 이제 무관중이다 보니까 오히려 홈보다는 원정에서의 경기력이 훨씬 더 좋은 게 사실입니다. 누가? 케이티가. 음. 자, 요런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저는 이 경기 어디로 가는 게 맞다? 음. 결국 우리가 이 김종규의 이슈가 있는 거는 사실이지만 실질적으로 종규가 뭐 뛰어, 뛰어, 원래 뛰더라도 뭐 삼십오 분, 삼십 분 이상 요런 풀타임 출전을 뛰는 건 아니죠. 음. 그리고 만약에 안 나오게 된다면 훨씬 우리가 더 이득인 것도 사실이고. 어. 그래서 종합적으로 고려해봤을 때 저는 이 경기 어디로 가는 게 맞다? 케이티 승. 그 다음에 이 기준점이 몇 점이냐면 지금 좀 높은 편이야, 여러분들. 이게 남자 농구에서 이 백육십 몇 점이야? 사 점 오. 그러니까 당연히 이 베터들 입장에서 백육십 원래 애초가 오였잖아. 이게 언더로 떨어지는 게 맞죠.
코킹즈님 십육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왜? 여러분들 생각하는 거랑 내 생각하는 거랑 애초부터 백육십오 점 오라는 거는 와마 한 쿼터 한 오십은 나와야 돼. 그리고 한 쿼터가 뭐 삼십 점대, 삼십오 점대 이런 안다, 어, 죽는 쿼터가 나오게 되면 무조건 언더라는 소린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언더로 떨어지는데 떨어지는데 결국 저는 이 경기는 뭐 오히려 다득점이 좋아 보입니다. 다득점. 됐죠? 다득점. 그 다음에 다득점. 음, 여농하고, 아, 하나하고 우리, 하하, 요거 지금 이슈가 좀 두 가지가 있죠. 아, 이슈가 어떻게 보면 세 가지다 이거 지금 세 가지. 자, 첫 번째 박혜진. 근데 이제 지금 벌써 이제 모든 기사들이 뜨긴 뜬, 떴는데 뭐라고 합니까? 출전한다. 근데 출전 시간에는 미지수다.
잔디까망님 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어, 요렇게 좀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신지현. 어, 신지현이가 지난 경기 이제 부상을 당했는데 경기 막판에 어, 신지현이가 다시 투입해가지고 결국 위닝샷 해줬죠. 어. 근데 이제 신지현은 오늘 출전한다, 요렇게 되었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는 또 이제 뭐냐면, 어, 우리은행의 오늘 이 경기에 대한 입장이야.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 위대인 감독도 이거 머리가 엄청 복잡할 것 같아. 왜 그러냐면 국민이 만약에 지난 경기라든지 나머지 경기들을 안 졌으면, 음, 이 여자 농구에서 이제 위대은도 일 위하고 이 위하고는 전혀 그게 메리트가 없죠. 어, 결국 메리트가 없어. 어, 플레이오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그 국민이 지는 바람에 결국 케이비하고 우리은행은 우승 그 부분들이 한 게임 차밖에 안 난다는 겁니다. 어, 한 게임 차. 일 위하고. 그러면 이제 위대인의 우리가 좀 생각을 파악해야 되는데, 우승을 위해서 남은 경기들을 끝까지 이빨 깨물고 할 것이냐, 아니면 결국 지금 전체적으로 우리은행의 이 팀의 시즌 초반부터 지금까지 돌아가는 상황 속에서 어, 없는 자원들 빡 돌려막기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그다음 주전들이 단체로 지금 몸이 안 좋은 상태, 이런 상태에 우리가 생각을 고려해 봤을 때는 고려해 봤을 때는 내가 먼저 이야기했던 부분들, 그게 무슨 말입니까?
적중아내님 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먼저 이야기했던 부분들, 어. 우승을 하려고 끝까지 시즌 끝날 때까지 경기를 하는 부분들, 요런 것 부분들보다는 오히려 어떤 부분들, 어, 남은 이제 시즌을 좀 잘 마감할 수 있는, 그리고 또 뭐 부상자가 안 나올 수 있는 부분들, 요런 쪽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추지 않을까, 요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꿈나무와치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laughs> 경기 속으로 들어가 보게 되면 여러분들 이거야. 음, 여러분들도 알고 있고 나도 알고 있다. 뭐 어, 하나라는 팀은 팀은 우리은행에게 지독하게 이겨보지를 못한 팀. 근데 올 시즌은 이미 원정에서 한 경기를 잡아본 팀. 그렇다면 당연히 이제 오늘 홈이니까 홈에서 이겨보질 못했던 시즌이 언제, 언제로 돌아가야 되냐면 이천십육 년도로 돌아갈 정도로, 아, 이겼던 시즌이 이겼, 이겼던 시, 시즌으로 돌아가려면 이 이천십육 년도로 돌아갈 정도, 어, 그러면 이제 방장은 한창 이제 베팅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은 또 관심 없었던 시즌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방장과 같이 또 이빠이 달렸던 분들도 있을 텐데, 그만큼 과거로 돌아가야 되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진짜 경기 속으로 들어봤을 때, 어, 하나라는 팀이 지금 최근에 농구하는 거 보게 되면 결국 최근에 뭡니까? 이 하나라는 팀이 득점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삼 점 야투적인 부분들, 요런 것들이 완전히 상승세죠. 어, 누구 때문에? 강이슬이 복귀 이후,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신지현이라든지 나머지 자원들의 득점력들이 확실히 상승하다 보니까 경기 내용들이 전체적으로 전혀 나쁘지가 않다. 근데 하나의 문제점은 딱 있다.
욜로특집 우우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뭡니까? 삼성전에서도 그랬고, 그 국민전에서 그랬고, 어제 아래 썸전에서도 그랬고, 무슨 일이 벌어졌다? 아니, 이것들 이기고 있다고 해가지고 막판에 슛을 왜 안 던지노? 슛을. 어이? 슛을 안 던지냐고. 그러다가 어 다 따라잡히고 있는 이런 상황들. 그죠? 반대로 우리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난 경기는 우리가 아예 말할 필요가 없죠. 왜? 그냥 박혜진이 결장이 뜨는 순간 그냥 이거는 삼성이 이겨버린 거고, 그러면 오늘 이제는 박혜진이 들어오게 되면 결국 이 우리은행은 우리가 알고 있던 그냥 다른 팀이 돼버립니다. 어, 다른 팀이 돼버립니다. 자, 뭡니까? 결국 우리은행이라는 팀은 박혜진, 박지현, 뭐 김소니아 요렇게 라인을 펼쳐버리게 되면 결국 다른 팀은 돼버리는데, 음, 다른 팀이 돼버리는데 이게 우리가 이렇게 봐야 돼요. 음, 어떻게 봐야 된다? 결국 오늘 이 경기는 방장이 음? 우리은행 승이라든지 아니면 뭐야 하나 프렌이라든지 요쪽으로 예상하기가 상당히 어려움이 따릅니다.
음. 어려움이 따른다. 음. 우리은행 승을 가자니 우리은행의 이 배당이 전혀 마음에 들지가 않고, 그 다음에 뭐야, 그렇다고 하나프렌을 가자고 하니까 이 하나프렌을 가기에는 또 박혜진이가 출전하는 부분들, 요게 또 거슬린단 말이지. 어. 결국 이 경기는 방장이 모든 것들을 정황상 돌아봤을 때 뭐야, 기준점이 몇 점입니까? 백삼십오 점 오. 오케이 바리. 자, 아까도 얘기했듯이 결국 강이슬이라는 존재는 김정은이가 있었을 때 꽉 막히는 부분이지, 강이슬이가 없다, 아, 김정은이가 없다면 결국 강이슬은 살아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최근에 하나라는 팀의 삼 점 페이스는 여전히 좋은 상태. 그리고 경기 템포를 보더라도 확실히 올라간 상태. 반대로 우리은행 같은 경우에도 뭐야, 어제 아래 그 박혜진이 빠졌던 경기, 요거는 의미가 없고 그 윗경기들 돌아봤을 때 결국 전체적으로 김정은이 빠지다 보니까 빠른 템포, 그 다음에 외곽 농구, 그 다음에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문제가 생기고 있는 이런 부분들. 오케이, 오늘 마 요거 가자. 무지마 오빠. 오케이, 됐다. 됐습니까? 오늘 방장은 나중에 일곱 시 일 쿼터부터 야 이것들아 넣어라 넣어라 샤 요런 식으로 한번 가보자. 오케이? 그럼 방장이 따로 조합을 이야기를 안 하더라도 어, 이거는 이제 뭡니까? 자연 프리데이가 되겠죠. 어, 따로 조합을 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안 하더라도 어, 따로 자연 프리데이가 되겠죠. 음, 요렇게 가고 있습니다. 아, 우리 스페이코이샤 그 부분은 이제 방장이 이야기를 많이 했죠. 우리은행 팀이 항상 여러분들이 베팅할 때 두 가지만 생각해라. 뭐? 첫 번째, 같은 팀에게 두 번 연속 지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그 다음 경기는 무조건 이긴다. 그 다음에 또 뭐? 적 직전 경기를 지게 되면 그 다음 경기를 어, 무조건 잡는다. 어, 그렇게 되는 부분들 맨날 이야기를 했었죠. 근데 이제 이게 우리은행 가기에는 이 배당이 일 점 일 점 삼이라는 거지. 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이 그 나중에 어, 곰탱이 교수님 그 물어보시는데, 느바는 느바가 내일 경기가 많잖아요. 어, 그죠? 그래서 느바 나중에 밤 열 시에 차분하게 전체적으로 어, 좀 데이터적인 부분도 좀 가져와서, 그리고 내일 경기가 어, 리매치가 많죠.
힐러초님 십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음, 잘 걸렸다 이것더라. 어. 오늘 밤 열 시, 어, 오늘 밤 원래대로 열 시에 와가지고 오늘 내일 느바가 리매치가 많죠. 결국 뭡니까? 클브라고 미네소타, 그 다음에 세난하고 멤피스, 세난하고 멤피스. 어, 많은 게 이 두 경기가 있죠. 음, 한번 갑시다. 오케이? 자, 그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 구독자분들 그 뭐야 방송 끝나고 음, 그 구독자 게시판에다가 어, 조합 올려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나중에 저는 조금 있다가 음, 일곱 시에 올게요.
나방니빤스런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음, 자, 우리가 이제 이월달 스타트인데 오늘 좀 끊고 가자. 어, 그죠? 계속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된다. 오늘 오 경기 끊고 갑시다. 저는 조금 있다가 일곱 시에 오겠습니다. 혹!